투자를 한다고 하면 거기에 대해서는 이득이 발생하는 달이 사월. 그 사람들을 잘 활용만 한다고 하면 내가 있는 위치보다도 상승할 수 있는 시기가 되니까요.
그죠.
사월에는요 조금 기대를 가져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주변의 인맥들을 잘 보셔가지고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이제 우리 사월달 접어들었잖아요.
그렇죠.
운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눠주셔야 되는데.
이번 시간에는 뱀띠와 닭띠인 분들, 요즘 투자하시는 분들 계시나요?
그죠.
사월에는요 조금 기대를 가져보셔도 될 것 같아요. 과감하게 투자하는 것도 괜찮다라고 보여지는데, 물론 무리를 해서는 안 되겠죠.
음, 네.
그러나 내가 생각했던 금액을 투자를 한다고 하면 거기에 대해서는 이득이 발생하는 달이 사월. 그래서 사월에는 그렇게 과감하게 투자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, 네.
그리고 사업을 추진하시는 분들, 뱀띠와 닭띠인 분들은요, 사업적이 점점 번창해지거나 점점 왕성해지는 시기이기도 하거든요.
음,
아마 활동적인 부분이 상당히 두 배로 늘어날 수 있고요. 한자리에서 일했다기보다는 출장이라든가 밖으로 움직이는 일들이 좀 많아지는 시기이기도 해요. 그래서 아마도 운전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고 하면 좀 피로, 과로가 될 수 있으니까 건강을 좀 유의하셔도요. 아마 신난다 신난다 소리가 날 정도로 사업적인 부분이 상당히 좋아지는 달이 사월달이에요.
음,
우리가 또 항상 좋으면 안 좋은 것도 따라 붙는다고 얘기하잖아요. 건강이 흐트러질 수 있어요.
네.
시간 배율을 잘 하셔서 쉬엄쉬엄 가면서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과감하게 투자한다라고 해서 솔깃하셨던 분들 욕심은 안 돼요. 적당한 선까지는 가능하다 하더라도 넘치면 안 된다. 알겠죠?
그렇죠.
뱀띠인 분들과 닭띠인 분들, 새로운 사람이 내 옆으로 다가오는 시기이기도 해요. 내 동반자가 될 수도 있고요. 사업적인 일적인 부분으로 협력할 수 있는 어떠한 동료가 될 수도 있어요.
네.
그 사람들을 잘 활용만 한다고 하면 내가 있는 위치보다도 상승할 수 있는 시기가 되니까요. 주변의 인맥들을 잘 보셔가지고 적당한 관계 유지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.
음,
항상 인간관계는 딱 선을 딱 그어버리는 것보다는 두루두루 이렇게 잡고 가시는 것이 나중에 도움되는 건데요.
음,
사월에는 이런 분들이 내게 다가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분들의 힘을 내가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.
네.
뱀띠 닭띠인 분들 바쁘게 움직일 수 있어요.
제가 닭띠인데 투자, 뭐 코인 주식 괜찮다.
네.
좀 용기가 납니다. <laughs> 예.
그래요. 한번 기대해 보시고요. 모두들 사월은 바쁘다 하겠지만 하루하루 그래도 흐트러지지 않게 최선을 다하시는 삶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예.
모두들 건강하세요.
네, 선생님 감사합니다.
네.
네.